어? 아, 허리가 아파서. 허리 아플 때 이렇게 허리 많이 푸시죠? 자, 이렇게 푸시면요, 허리 박살납니다. 오늘 저희 한의원 망할 각오로 허리에 대해서 모든 거 다 풀어드립니다. 30원 투자하시면 하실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. 아주 간단한 운동이니까 오늘 보시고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 했는데도 만약에 계속 아프다? 오십시오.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허리에서는요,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하나, 풀어줘야 될 근육은 척추 주변 근육, 강화해야 될 근육은 엉덩이 근육. 자, 우리가 허리 아플 때요, 막 이렇게 잘 움직이는 사람이 허리 아픈 거 보셨어요? 못 봤을 겁니다. 허리 아프시면요, 어떻게 되냐면 얼음 꼼짝 못하고 움직임이 줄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척추 주변의 근육이 바짝 긴장을 해서 당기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거든요. 척추 주변의 깊은 근육은요, 반드시 부드럽게 풀어주셔야 통증이 없어지고요. 그리고 엉덩이 근육, 우리 역도 선수들 보면요, 허리에서 힘이 나오는 것 같지만요, 그 힘은 전부 다 엉덩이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. 엉덩이가 튼튼해져야 허리에 통증이 없다는 거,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. 꿀 넣어놓은 병뚜껑을요, 풀어보신 적 있으시죠? 꿀이 막 엉겨서 병뚜껑 안 풀릴 때요, 얘를 꽉꽉 돌린다고 잘 안 되죠? 이때는요, 살살살살살살살살 달래고 비벼서 이걸 푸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허리의 근육도 마찬가지예요. 크게 크게 하면 겉에 근육만 풀려요. 안에 있는 작은 근육은요, 비벼줘야 돼요. 강도를 살살, 빈도는 높여서 진동을 주는 겁니다. 허리 불편하실 때는요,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비벼주는 게 기본이에요. 골반을요, 좌우로 살살살살살살 흔들어 줍니다. 뒤로 젖혀서도 살살살살, 앞으로 숙여서도 살살살살 비벼서 진동을 주시는 거, 허리에 깊은 근육을 푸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풀었는데도 안 풀린다 그러면 업그레이드 버전이 있습니다. 집에 의자 하나씩 다들 있으시죠? 손잡이에요. 잡고 다리에 힘을 풀면요, 견인의 효과가 있어요. 이 견인의 효과 상태에서 살살살살 진동을 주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살살살살 견인한 상태에서 진동을 좀 줘보세요. 요렇게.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진동을 줬더니 통증이 더 심하다 그러면 중지하시고 좀 안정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. 모든 사람한테 다 맞는 운동은 아니에요. 허리의 힘은요, 엉덩이에서 나옵니다. 엉덩이 강화 운동은요, 벽에 손을 짚으시고요, 다리를 뒤로 차듯이 뻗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뒤로 쭉 차듯이 하나, 둘, 셋 유지해 주시고요. 천천히 내려주시는데 다리를 완전히 끝까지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. 엉덩이의 긴장이 완전히 풀릴 때까지 이렇게 닿는 게 아니고요. 요 정도 상태, 다리를 살짝 띄운 상태 유지했다가요. 다시 한번 쭉 차주시는 거예요. 이때 주의할 점, 발목을 이렇게 당기시는 게 아니고요. 요렇게 펴서 발목을 편 상태로 쭉 당겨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당겨주세요. 다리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야 되는지 뒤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벽을 짚으시고요. 다리를 쫙 차시는데요. 이 무릎이 굽혀지면 효과가 없습니다. 무릎이 편 상태에서 내가 끝까지 찰 수 있는 정도까지 차시면 됩니다. 이때 엉덩이에 힘 들어오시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바닥에 붙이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. 다리를 너무 빵 세게 차서 허리에 무리를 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무릎을 쭉 편 상태로 차주셔야 엉덩이에 자극이 더 많이 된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. 이게 너무 싱겁다 하시는 분은요, 벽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지세요. 그리고 다리를요 조금 더 각도를 키우시는 거예요. 쭉 끝까지 밀어주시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 유지하시고요. 천천히 옵니다. 그리고 다시 한 번만 더 뒤로 쭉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집에서 30초만 투자하시면 되거든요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지금까지 통증요정 김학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